픽사베이 다시 들어가서요. 예, 픽사베이 가서 자동차 검색해 볼게요. 자동차, 예. 자동차가, 아, 자동차가 어디에, 아, 요거 좋다. 예. 요 자동차 한번 선택해 볼게요. 그러니까 라이팅 효과를 때리려면은 너무 밝은 사진에서는 라이팅 효과가 적용이 잘 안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라이트 때려주려면은 조금 어두운 사진이 좀 좋아요. 그리고 어, 정면이면은 더 좋고. 그러니까 이게 쓰리디가 아니다 보니까 측면 작업이 어려워. 예, 그래서 정면으로 되어 있는 자동차 하면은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자동차 저장해 볼게요. 다른 이름으로 자동차 저장하시고요. 그 다음에 예, 자동차도 오픈으로 예, 불러올게요. 자동차가 어, 네, 이렇게 갖고 왔어요. 여러분들 다 갖고 왔나요? 갖고 왔으면은 어, 필터에서 렌더에서 렌즈 플레어, 렌즈 플레어 주시는데 어, 백사십오면 너무 크니까 백 퍼센트만 해줄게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좀 작나? 백이십? 예, 아이고. 백이십, 백이십 정도만. 그리고요, 잘 찍어줘야 돼요. 라이팅 있는 곳을 잘 찍어주세요. 이렇게 정확하게 찍어줘요. 이게, 이게 조금 아쉬운 게 확대 기능이 없어. 예, 확대 기능이 들어가면은 조금 더 내가 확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작업을 할 텐데 확대 기능이 없어. 조금 아쉬워. 얘는 확대해서 이렇게 잘 찍어줘야 되는데 그게 좀 없는 게 아쉬운데, 일단은 이 라이팅은요, 지금 자동차는 라이트가 몇 개예요? 네 개죠. 근데 포토샵에서는 렌즈 flare가 한 번에 하나씩밖에 적용이 안 돼요. 그러면은 하나 적용을 하고, 예, 조금 빗나갔다. 예, 아이크, 뭐 어쩔 수 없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적용하는 거예요. 필터에서 렌더에서 렌즈 flare 들어가서 그 옆에다가 다시 찍어주세요. 그 옆에다 다시 찍으면은 또 옆에, 예, 라이팅이 또 들어갔죠? 라이트 두 개 킨 거예요. 그 다음에 예, 필터에서 렌더에서 예, 렌즈 flare에서 예, 반대편에 있는 라이트 찍어주시고 오케이. 그러면은 요 라이트도 예, 들어갔죠. 조명이. 그리고 반대편 예, 필터에서 렌더에서 예, 렌즈 플레어 들어가서 예, 이렇게 또 찍으면은 예, 총 네 개의 라이트를 켠 거죠. 예, 나름대로 지금 여기 지금 프로젝트가 너무 밝아서 그런데 어, 나름대로 라이트를 차가 다 켠 것처럼 예, 만들어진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요런 어떤 라이트 효과를 갖다가 뭐 태양광뿐만이 아니라 예, 자동차 이런 효과를 갖다가 주셔도 되겠어요. 어? 어, 픽사베이 열어서 픽사베이에서 가로등, 가로등 있으려나? 예, 가로등 검색을 해서 어, 가로등 많이 나오네. 예, 가로등. 근데 요거 가로등 보니까 그냥 하얗게만 돼 있어. 빛나는, 요거는 좀 빛나는 효과가 있다. 예. 요거는 이제 빛나는 효과가 옆에 좀 있는데, 잠깐만 열어볼게요. 요거는 좀 유료 이미지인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빛나는 이미지들 있죠? 요거는 왜 빛나요? 그냥 우리가 일반 사진으로 찍으면 이렇게 안 나와요. 어떻게 나와요? 어떻게 나오는 게 정상이냐면요. 어, 이렇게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예. 그, 좀 늦게 뜨는데, 요렇게 나오는 게 정상이야. 그냥 하얗게 나와. 요게 일반적인 그냥 우리가 카메라로 찍으면은 이렇게 하얗게 나와요. 예. 그나마 얘도 잘 찍은 거야. 예. 잘못 찍으면은 조명 있는 곳에서는요, 뿌옇게 나와요. 예. 그나마 잘 찍은 사진이에요, 얘도. 그런데, 그, 아까 그 어디 갔냐? 예. 요거는 이렇게 빛이 빛나는 것처럼 돼 있죠. 얘는 필터를 장착해서 그래요. 카메라 앞에 필터를 장착하게 되면은 요거는 무슨 필터냐면요, 크로스 필터라고 하게 돼요. 필터가 동그랗게 생겼는데 거기에 줄이 막 여러 개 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 얘를 갖다가 빛나는 어떤 객체에다가 사진 찍잖아요. 그러면은 빛나는 부분에는 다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어 빛나게 만들어져요. 요런 효과를 어 크로스 필터로 찍으시면 돼요. 촛불이라든가 생일 잔치 할 때 어 밤에 어 케이크, 케이크에다가 이렇게 켜놓고 찍으시면은 이런 효과가 만들어져요. 예, 그래서 크로스 필터로 적용을 하시면은 이런 거 만들어지는데, 근데 포토샵도 만들 수 있어요. 포토샵으로 이렇게 크로스 효과 만들어 가지고 적용해도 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아, 여기 가로등이네. 여기 가로등. 가로등도 요것도 이제 대부분이 그냥 사진 찍으면 이렇게 하얗게 나와요. 예, 하얗게. 얘를 저장해서 한번 효과를 줘볼까요? 어떻게 나오는지. 네. 다시, 예, 포토샵에서 오픈으로 예, 가로등 열어주시고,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조금 밋밋한 사진이에요. 그죠? 예, 그런데 얘를 필터에서 렌더에서 렌즈 플레어 들어가서 조명에다 찍어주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밝게 하려면은 브라이트를 좀 올려주세요. 브라이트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예, 뭐 백오 밀리미터, 백오 밀리미터도 있고 삼십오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체크하고 오케이 누르시게 되면은 요렇게, 예, 정말, 예, 좀 약간 좀 밝게 빛나는 듯한, 예, 그런 효과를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조금은 극대화해서. 그러니까 저도, 어, 사진을 찍어서 인터넷에 팔거든요. 예, 그래서 사진 판매하는 사이트 되게 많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냥, 그냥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것보다 사진을 이렇게 찍어 와서 포토샵에서 한번 효과를 준 다음에 팔잖아요. 더 잘 팔려. 두 배, 세 배는 더 잘 팔려요. 나름대로. 그래서 예전에 한 번은 한 그 일반 사진은 그냥 한 만 원에 올려놓고, 예, 그 다음에 편집해가지고도 만 원에 똑같이 만 원에 올렸는데, 예, 그래가지고 하나는 편집해서 보정해서 올린 거는 한 오십만 원치가 팔렸어요. 사진 하나에. 예. 그래서 그 정도로 효과가 큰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진은 누구나 다 찍을 수 있는 거야. 근데 포토샵으로 이렇게 좀 사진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올려놓으면은 조금 더, 예, 많이 팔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실질적으로 자동차 라이트 이렇게 켜놓고 찍잖아요. 그러면은 사진 어떻게 나오냐면은 그냥 하얗게 나와. 조명 때문에. 예, 이렇게 찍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거를 이제 포토샵에서 이렇게 좀 효과를 주면은, 예, 더 잘 팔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일반 사진은 그냥 하나 찍어서 올리고, 그 다음 포토샵에서 효과 주어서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판매를 하시게 되면은, 어, 좀 성과가 좋으실 수 있을 거예요. 나름대로. 네.
그 컬, 라이트닝의 컬러를 좀 다른 걸로 바꿀 수가 있어요.
어, 좀 라이트 자체가 좀 밝은 색이다 보니까, 어, 뭐랄까, 이제 좀 어두운 색 배경에 좀 어울려요. 예. 만약에 색깔을 바꾸고자 하시면은, 색깔을 바꾸고자 하면은, 어, 원래 라이팅 자체가 흰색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에, 예, 여기서 만약에, 어, 전반적으로 이제 뭐 라이팅의 색깔은 바꾸기는 어렵고요. 라이팅 흰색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적용을 해놓고 내가 색깔을 좀 바꾸고 싶어요. 예, 그러면은 이미지에서 Adjustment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Hue Saturation, 우리 아까 했었죠. Saturation 들어가서 여기서 Colorize 체크하고, 여기 Colorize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채도를 좀 올리세요. 예, 채도를 좀 올리고 색상을 갖다 바꾸게 되면은 내가 좀 다양한 색깔로 이런 톤 정도는 바꿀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파란색 톤, 어, 보라색 톤, 뭐 빨간색 톤, 녹색 톤, 예, 이 정도로 바꿀 수는 있을 텐데, 어, 라이팅 자체의 색깔이, 예, 흰색이기 때문에 밝은 이미지에다는 좀 어렵고요. 작업이 좀 어두운 배경, 예, 그런 곳에, 어, 적당하게 써먹으시면 될 것 같아요.